진공 맞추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왜 그거 써도 나는 찍으면 얼잖아.
진공에 찍으러 가, 그럼.
그러니까 그거 맞으면 내가 온다고.
찍다가 얼어. 은갈치시구나. 은갈치 걸 그래.
일러 잘 들어.
모르겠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방송하구나. 아, 방심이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때리던.
이 드랙이 있는데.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또 탱커가 또 탱커 보러 오지. 또 탱커가 탱커 보러 오지, 새끼들아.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 타워 있어요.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 렉.
오케이, 그렇게.
어? 뭐야 이게? 말이 뭐야 이게 말이 되나?
왜 난, 뭐 더블 킬 새끼야?
와디로.
맞아.
아, 이거 허리빨 때문에 컷도 갈리고 안 맞았어. 시드니 노공인데 아깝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제가 일부러 사정거리 안에 들어가 주니까
여기 있어요.
야, 도주로 보입니까? 야, 이건 아니죠.
와, 린이 땄네? <laughs> 나이스. 어깨 따셨노.
아, 분열 마카 먹었어.
아,
아! 너무 아깝다.
그렇게. 깼어, 깼어.
그거 빠지. 아, 치세요, 치세요. 아, 치시던가요. 아, 치세요. 아, 예, 예. 계속 저 보세요. 저 빠짐.
내가 한 거지.
여기 뭐 다운이었다? 잠깐만, 뭔지 몰라.
시즌이네.
아, 아다리.
뭐야, 여기 없었네? 맞아.
아, 이번 타워 좀 깨져야 몰라, 이거.
이게 밑에 가서.
까마귀 홀딩, 까마귀 홀딩, 까마귀 홀딩.
어? 이게 니트 걸려?
미아 다운. 이사도 불러. 어, 그래, 얼리세요? 얼려.
아니, 안 돼. 뒤에 로아스 있잖아. 뭘 올려야.
뭐야, 로라스는 그거에 없었는데?
토마스 노티. 저거 씨발 상향해가지고 크어 범위 존나 크네 씨발.
그래?
크어 이제 2단 상자 위에까지 다 올려.
<laughs>
<laughs> 어이가 없어? 야, 루이스도 씨발 1단 상자가 끝인데 평지에서 크어 쓰면은
정성이, 정성이네, 좀.
도와주면 안 돼? 저 얼마나 있으면 도와줘?
야, 친구 매우 날 봐?
진짜?
딴 거 봐. 이거 뭔데?
차라리 시즌 따는 게 있었다.
키를 찍지 마, 키를 찍지 마.
내가 좀 괴롭히게 됐지. 미아, 조심, 미아 조심. 미아 찾아보지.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토마스 로딩.
아, 좋아.
데리고 가지 말지.
나 빠졌다.
그랬대? 어쩔 수 없지.
왜 사도광님 맞단 말인데?
우리 그만 싸우자.
뒤에 누가 쳤어. 쳤어.
서석승.
쳐서 그냥 단대로 나왔어.
아, 이거 기한되겠.
돌아갈 텐데. 어.
시야 걸리.
그거 써주세요. 그거 써주세요. 그래요? 주시던가요?
나 린쪽 가고 있어. 아, 토마스지.
저 보시던가요?
아, 아, 토마스 때문에 길 못해서 레오도 있냐?
이거 같이 평타 한번 해.
<laughs> 고통받는다.
잡기를 해달라고 할 거랬네. 쏘리 쏘리.
내가 작게 하게 시드니 잡겠지.
그래도 몇 년 동안 같이 해가지고 알아서 잘 척척 맞았네. 윈도우 쓸 거 맞아.
뭐라고 띵요? 그니까 그 전에 가야 될 것 같아. 그냥 꺼지. 설치된 거 설치된 김에 그거 하고 갈라고.
심판의 준비는 끝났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
아, 분명 던졌는데.
아, 피하지마!
미안해요. 미안해요. <laughs>
피하지마, 제발.
내 고됨으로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
힘들이 가봐. 토마스 존나 아파.
아, 이게 거리, 이게, 이거 얘기하는 거야? <laughs>
토마스 존나 아파. 그러니까 이게 퍼지는 그 속도도 빨라졌거든.
음,
그 넓어지는 그 속도 있지. 그게 빨라졌어.
음,
야,
우리 이거 trooper 하지 말고 한타 해야겠는데?
보원,
예, 한타. 아, 이제 박이도 있고.
레오가 나를 보면은, 그게,
문식님 이거 문식님한테 레오가 문식님 보러.
토마스 치더니 또 나보네. 아유, 보시던가요. 아유, 어유, 어유,
나이스. 레오 컷이에요 이거.
미야, 미야 혼자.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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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보시던가요. 아유, 토마스, 어우, 지랄을 한다. 어유, 어유,
아, 씨발 잘못 찍었다.
죽어버렸나? 번지한 건가?
나 잘못 찍었어.
아, 그, 타워에 죽은 거.
로라스 그거 생각하고 싶어.
미아 오겠는데? 미아 중앙이야.
재수 없어.
세개 찍고 있어.
하시겠어.
미아 궁 없어.
이거 봐. 이게 찍어버려서 레오드가
어, 꺼져.
그래도
아, 맞다. 나 이거 내가,
헐. 또
또 씨발 그거야?
이건 나보고 쓴 거야.
내 나한테 쓴 거야.
로라스
나 가두자마자 커 쓰던데.
그래?
아, 얘 왜 이렇게 빨라? 쿨 타임 왜 이렇게 빨라 얘는? 아, 활성화 지원 씨발 진짜.
몸에 썩고.
아, 서포터 씨발.
저게 체감이 돼? 몇 번?
체감 되지. 쟤 방금 크어 나한테 쓴 지 얼마 안 됐어.
음,
너랑 날 크어 맞은 지 얼마 안 됐어, 경민아.
솔직히 활성화 지원 있으니까 본인 전용
<laughs>
본인이랑 포함해가지고 저거 씨발 하향해야 되는 거 아니? 주변하고만? 씨발.
맞아. 본인은 안 되게 해준
존나 말도 안 돼.
아니면
아, 근데 이거 용성락 이제 찍으니까 링 찍으면은 존나 세긴 해.
힘도 없거든요.
<laughs>
이 세계의 질서를 위해서라면.
중앙 미아.
시드니 홀딩임.
야, 난 그럴 거면 공을 타, 레오야. 씨발, 저게 방이라고, 씨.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저 템트리로 이기니까 계속 하는 것 같아.
들면 방인 줄 알아? 존나 못하는 게 그냥. 거기서 봉원이 있어가지고.
왜지? 우리가 안 가도 되는 조합.
탱커 들고 공, 뭐야, 딜러 올라오고. 존나 해야 돼, 그냥.
깜짝이야.
아, 토마스 저 새끼 내가 대가리 찍는다 진짜 넌.
정의의 심판을 내릴 때가 왔다.
아, 씹새끼 진짜.
시드니는 또
뒤에 뒤에 뒤에. 그래. 뭐야 저기.
까비.
오든가. 자신 있으면 오든가.
쭉 가죠.
근데 미아가 오네. 뭐지? <laughs>
루퍼에게 심판.
나 사퍼라서 그냥 뒷자리 렉 걸려서 그냥 가만히 있어. 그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렉 걸렸으면 딱 가장 나오라 했지.
섭섭섭섭, 이 새끼 분열이랑 박복 한 대 뒤지. 단옥, 단옥, 싹 단옥. 아유, 시드니 피일인가? 파수니까 시드니.
뭐야, 뭐 잡으러 아, 님?
꺼져.
보자, 보자, 보자.
시드니만 있네? 시드니만 있으면 들어가고 싶은데.
아이고, 아이고.
시드니 개못해. 나도 좋아.
한번 나왔어요.
반대편 가자.
한번 스킬 너무 빠른데, 얘네.
아, 조금 다운.
둘 다 너게 원딜. 시드니도 잘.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질러라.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서. 죽이고 싶진 않아.
울분을 풀어버리네.
넌 나보다 약하다. 넌 나보다 약하다. 심판은 끝났다. 넌 나보다 약하다. 넌 나보다 약하다.
그냥 공을 타세요. 그 씨발 그조 그 템트리 할 거면.
레오 분열이랑 박폭 맞았는데 죽었음, 탱컨.